어, 준비됐습니다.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박윤규라고 하고요. 어, 원래는 싱어송라이터 박완규였었는데, 원래는 싱어송라이터 박완규였었는데, 어, 예명, 예명을 더, 예명이 한, 한 명 더 생겨가지고, 저희 오랜만에 감다에 여기 공연하러 왔는데, 어, 나머지 시간은 특별한 게 없어가지고, 여행전, 여행, 태국 여행전이랑, 어, 집에서 뭐 좀 준비해놓고, 또 조카랑 또 놀고, 저희 그동안에도 취미생활도 되게 열심히 하는데, 저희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안전의 중심인데, 이 곡은 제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경호원을 쳐봤는데, 그 청와대를 지키는 경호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총 들고 팡, 팡팡 탕탕탕 거리는 거. 저, 저도, 어, 저도 그 동두천에 착한 코-, 아, 저 동두천에 착한 콘서트를 다녔는데, 저희랑 피싱걸스랑 친한 쪽이고, 그 착한 콘서트도 이 공연장 지키는 경호원, 그러니까 이게 삼 절에서 나오는 거. 제가 걸그룹 셀카를 못 찍은 건 아쉬워할 거 없고, 저랑 피싱걸스랑 친해서 같이 셀카도 찍고, 그리고 난 뒤에 아, 싱어송라이터 일 위 본명은 윤소영 씨. 저희하고 저, 저, 저처럼 보컬 겸 베이스를 하는 분이시, 보컬 겸 베이스 하시는 분 이채윤 씨도 트로트 가수 하지만 지난주에 또 안산에서도 보고, 또 착한 콘서트 때는 동두천에서 보고, 아, 그러니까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큰 회사의 경우에는 소녀시대도 실제로 봤는데 거기 경호원들 죄다 꽉 차 있고, 그러니까 행사장 지키는 경호원, 원래는 사람 지키는 경호였었는데 청와대 지키는 경호원, 연예인 지키는 경호원, 그러니까 가사가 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안전의 중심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꼼짝마 탕탕탕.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누군가 위협하고 있으면 사람 지 두 청와대 지키는 경호원, 대통령을 위협하거나 대통령이 위협했을 땐 미투. 연예인 지키는 경호원, 찝적대거나 손을 대거나 실망스러운 미투. 시설물 지키는 보안요원, 사고 치거나 위협할 때 미투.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탈출해 꼼짝마. 안전을 지키기 위하는 사회를 버려선 안 되는 미투. 목격하거라 경호원, 연구소 침입자 발생 시 미투. 연구소 지키는 안전요원, 손을 댔다가 경보 울려 미투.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꼼짝마 탕탕탕. 이동해 꼼짝마. 관객과 안전을 위하는 활동력을 발산시키는 미투. 공연장 지키는 경호원, 찝적대거나 사고 칠 때 미투. 행사장 지켜라 경호원, 사고 치거나 위협할 때 미투. 이동해 꼼짝마 이동해 꼼짝마 이동해 꼼짝마 이동해 꼼짝마 이동해 꼼짝마 이동해 꼼짝마. 안전해 주셨습니다. 동두천 착한 콘서트도 그 공연장 지키는 경호원, 왼쪽에서 오른쪽에서도 경호원이 다 지키는 경호원. 아, 저희 그럼 지금부터 아이오아이의 같은 곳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거리를 걷다 한 번씩 그 노래 들리면 가끔 네가 생각나. Say hello to you. 함께 가던 그 카페 지나갈 때면 가끔 네가 생각나. Say hello to you. 우린 서로 모른 척 다른 곳을 보고 있죠. 알 수 없는 이 공간 속에 우린 단 길 걷죠. 같은 하늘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이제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만나고 있겠죠. 우린 너무 어렸죠. 사랑을 몰랐었죠. 행복을 빌게요. 이젠 안녕 안녕. 너와 자주 먹던 솜사탕 혼자 먹을 때면 가끔 네가 생각나. Say hello to you. 네가 바래다 주던 길을 혼자 걸을 때면 가끔 네가 생각나. Say hello to you. 우린 서로 모른 척 다른 곳을 보고 있죠. 알 수 없는 이 공간 속에 우린 단 길을 걷죠. 같은 하늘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이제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만나고 있겠죠. 우린 너무 어렸죠. 사랑을 몰랐었죠. 행복을 빌게요. 이젠 안녕 안녕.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걷는 우리는 다신 볼 수 없겠죠. 이젠 남이 되겠죠. 사랑과 이별의 하혈 속에서 너를 만났기에 날아야겠죠. 그래야겠죠. 우와, 우린 너무 어렸죠. 사랑을 몰랐었죠. 행복을 빌게요. 이젠 안녕 안녕. 같은 하늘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이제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만나고 있겠죠. 우린 너무 어렸죠. 사랑을 몰랐었죠. 행복을 빌게요. 이젠 안녕 안녕. 행복을 빌게요. 이젠 안녕.
저희 그동안 병원 갔을 때도 강시라 씨 생일이라고 방송해줬는데 강시라 씨가 요즘 활동 안 해서 대신 제가 미교라는 가수를 보는데 그 빗소리가 들려 그거 부르었을 때 밤도깨비 야시장 그 제가 여의도를 제가 다녀왔었는데 제 미교를 두 번 봤을 경우도 그 사람이 왜 경호원인가 안전요원인가 도대체 정체가 뭐냐. 지난주에 안산에서 이채훈 씨 공연 봤을 때 그 수상한 경호는 도대체 정체가 뭐냐. 아, 뭔가 황당하네. 연구소 지키는 경우, 연구소 지키는 안전요원, 뭐 목격하는 경우. 혹시 베놈 보신 분? 본 사람이 없네. 저희 스-, 저는 스파이더맨 때가 더 재밌었는데 마지막으로 들, 몇, 처음에 뭐, 몇 분 남았지? 저희 멘트 좀 더 하고요. 저희 멘트 좀 더 하고요. 아, 농담이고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우리는 주인공인데, 우리는 주인공이라는 곡은 서바이벌 게임을 팀으로 안 나누고 상대편을 교관이라고 부르는데 내곡동, 내곡동 청소년 수련관에서 그 서바이벌 게임을 했, 했으면 팀으로 안 나누고 상대편을 교관이라고 하고요. 그 성대모사명은 생세생 이런 거만은 제가 연주했을 때는 그 스파이더맨, 저희 별명도 스파이더맨인데 칠월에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개봉하는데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주인공. 우리 모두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진격하라 진격하라. 난 야범제자를 지키고 싶다. 진격하라 진격하라. 출동이다. 빵야! 세상을 구하자. 진격하라. 평화통일 응징하는 진격하라. 우리 모두 다 주인공이 돼 잘 살아봅시다. 쌩쌩!
난야구조대원 출동하거라. 진격하라 진격하라. 전속 엔진! 우리 시대 영웅을 소방대원, 시민안전 지키는 구조대원, 우리 모두 다 주인공이 돼 잘 살아보자고. 세상을 구하자 진격하라. 평화통일 응징하는 진격하라. 우리 모두 다 주인공이 돼 잘 살아봅시다. 쌩쌩! 다음 팀으로 넘겨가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의 중심 아까 가사 틀린 거 죄송해요. 왜 이렇게 습관적인지 그동안. 아, 이거 뺄게요.
네.